중국과 대만 간 충돌 가능성이 높아지는 가운데 중국이 대만을 공격할 경우 대만이 버틸 수 있는 시간이 짧다는 분석이 나오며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장엔팅 전 대만 공군 부사령관은 중국이 속전속결로 대만을 압박할 가능성이 크다고 경고했으며 이에 따라 대만이 최대 4일 정도만 버틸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 상황에 고무된 일부 중국인들은 대만 침공과 함께 한국까지 흡수하자는 과격한 주장까지 하고 있지만 중국군 내부에서는 한국을 쉽게 여기는 것이 위험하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 인민해방군 사령관은 최근 방송에서 한국의 군사력을 경계해야 한다며 중국의 도발이 자칫 중국 자체에 큰 위협이 될 수 있다고 발언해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사령관은 한국의 군사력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며 특히 한국이 보유한 현무호 미사일을 경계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현무호는 한 발로도 베이징, 상하이 등 중국 주요 지역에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을 만큼 강력하며 한국은 이 미사일을 6,000발 이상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시 발사 능력도 뛰어나 한 번에 수백 발을 발사할 수 있어 중국 전역이 공격 대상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현무호 미사일은 세계적으로도 그 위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8톤의 탄두를 실어 마하 10 이상의 속도로 날아가는 이 미사일은 사실상 비행무기 중에서 핵무기에 가까운 파괴력을 갖춘 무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국군은 이 미사일의 성능을 꾸준히 개선하며 사거리를 확장하고 있어 중국 입장에서 보았을 때 전쟁을 벌인다면 한국의 미사일 공격으로 인해 치명적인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한국군은 또한 지상 전력에서도 강력합니다. 한국이 보유한 최신 전차 K2 흑표는 전 세계적으로도 손꼽히는 성능을 자랑하며 포병 전력도 강력한 K9 자주포로 완비되어 있습니다. 한국군의 군사력은 자주 국방을 목표로 지속적으로 강화돼 왔으며 현재 유럽을 포함한 전 세계 여러 국가들이 한국의 무기를 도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중국은 여전히 최신 무기 자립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방산 분야에서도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인민해방군 사령관의 이러한 발언은 한국군의 전력과 방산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에 이르렀다는 점을 확인시키며 중국 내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한국의 군사력은 이제 단순히 한반도 방어를 넘어 강력한 억지력을 바탕으로 동북아 평화를 지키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평소에 이런 뉴스 썸네일만 잘 챙겨보시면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보고 그냥 흘러듣지 않고 꼭 생각을 전환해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 인공지능 AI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 건지 다시 제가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고요.
지난번에도 저에게 AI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인공지능 사업 관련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바로 대원전선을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몇 퍼센트 달성하면 팔아야 하는지 이렇게 세세하게 친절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지금 주가가 무려 330% 이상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한두 달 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참여해주셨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역시나 돈이 되는 이슈는 바로 인공지능 AI 산업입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은 놀랍게도 사람이 실제 촬영한 영상이 아닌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영상이라는 것인데요. 이번 대선에서 승리한 트럼프 대통령은 규제 완화와 혁신 촉진을 내세우며 AI 산업 개발을 저해하는 규제들을 철폐하겠다고 밝혔었죠. 실제로 미국의 대형 빅테크 기업들은 올해 투자액이 288조 원이라 밝혔고, 실제로 현재 미국은 AI 산업에 120조를 쏟아부어 전 세계 투자액의 62%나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AI 산업이 더욱 가속화될 것이라 말하며 인공지능 활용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인공지능 관련 사업들이 증가하면서 그 기업들 중에서도 매출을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을 드릴 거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2674-6106 이 번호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앞으로 있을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전력망 인프라를 독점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뛰어오를 수밖에 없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주식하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돈 한번 벌어봐라 좋은 조언도 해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나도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가볍게 종목 한번 궁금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습니다. 제 휴대폰 번호 010-2674-6106 이렇게 간단하게 참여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전에 드렸던 폭등 종목처럼 이번에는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올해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010-2674-6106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서 꼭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셨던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